혹시 서울 용산구 1가에 위치한 열정도 거리를 아시나요? 이 거리는 1910년 대한민국 최초의 고무신 공장이 세워졌던 자리였습니다. 한때 이 거리는 인쇄소 골목으로 매우 잘 나갔지만 시장이 쇠락하면서 상권이 죽어버렸죠. 이후 용산의 리안 프리미어, 리브 주상복합 등이 주변에 들어왔지만 현재 열정도가 들어선 지역은 개발이 중단되어 아파트 사이의 섬처럼 옛날 건물들이 남아있는 일종의 공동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고층 빌딩 속에 외딴 섬처럼 자리 잡고 있던 이 거리는 2014년 청년장사꾼의 열정도라는 이름으로 여러 음식점과 매장들이 늘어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hot place, 음식의 거리로 자리 잡게 됩니다. 하지만 너무 아쉽게도 열정도는 코로나19로 인해 점차 활력을 잃고 힘들어하는 상인들이 넘쳐나게 되었죠. 위기를 이겨내기 위해 청년장사꾼은 다같이 산다 라는 캠페인을 기획하게 되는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폰트 기업 폰트릭스도 캠페인에 동참하게 됩니다. 어려운 시기에 함께 살아가는 우리 지역사회가 조금은 더 나아지기를, 소상공인에게 작은 보탬이라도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좋은 폰트를 무료로 제공하는 캠페인에 함께하게 된 것입니다. 열정도 폰트에 대한 이야기 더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폰트는 소상공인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작은 가게에서 잘 활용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말이에요. 이 폰트의 모티브인 열정도 거리에는 옛날의 느낌의 기와 복고풍의 가게, 그리고 현대식의 높은 건물들이 상반된 이미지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 서체는 그런 열정도의 느낌을 담기 위해 투박한 듯 듬직한 매력과 세련된 느낌에 초점을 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디자이너가 가장 많이 신경 쓴 부분이 있다고 해요. 그건 바로 굵기입니다. 초기 디자인은 묵직한 굵기로 설정했지만 무거운 느낌을 주지 않으려 노력했답니다. 묵직하면서도 속도감 있는 형태인 사선을 사용해 시원하면서도 산뜻한 이미지를 줬다고 하네요. 자, 지금부터 열정도체의 특징 세 가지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열정도체는 정방형에 가까운 넓은 평체입니다. 모양이 정방형에 가까울수록 복고적인 느낌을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요. 두꺼운 굵기 덕에 티셔츠, 배너, 로고에도 아주 적합합니다. 두 번째, 열정도체의 특이한 점은 마침표가 마름모 모양이라는 점이에요. 가게에서 메뉴판을 볼 때 가장 중요한 요소인 가시성을 위해 균형 잡힌 형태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소상공인들은 간판과 메뉴판, 배너 등에 사용한 폰트들로 인해 소송에 걸려 영업 피해를 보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열정도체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무료 배포는 물론이고 저작권 걱정 없이 자유로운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과거 인쇄소 거리의 열정과 현재 우리 청년 장사꾼들의 열정이 쭉 이어왔던 거리, 열정도, 우리 대한민국 소상공인들의 열정이 다시 되살아날 수 있도록 가치의 가치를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정도체의 디자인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